나쁜 나쁜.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
안녕하십니까. Love and Peace 예, 잔 레논입니다.
오늘은 왜 이렇게 무겁게 출발하세요?
많은 분들이 이렇게 우리 잔 레논의 칵, 그 트리하우스 칵테일을 보시면서 댓글 달아주신 것 중에 요즘에 좀 많은 내용이, 그 많은 사연이 오래 사귀었던 여자친구하고 좀 헤어졌는데 잊을 수 있는 칵테일 없을까요? 라든가 그런 사연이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. 얼마 전에 그렇게 에, 사랑했던 여자친구와 좀 헤어진 실연남을 <laughs> 모시겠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또.
아이고.
아,
언제, 어, 언제 헤어지셨어요?
아, 지금 헤어진 지 한 세 달?
아직 생각이 나죠?
자주 나죠.
어떨 때 생각이 나요?
아무래도 길거리나 어디 음식점 같은 데 갔을 때 음식 이렇게 마주보면서 이렇게 먹는다든가 이 현실을 지금은 팽, 아,
예. 음. 같지만 있었던 그 기억이라든가 추억은 음, 지울 수는 없을 거, 없어요.
음,
지울 필요도 없어. 왜냐면 인간 폭이 넓어진다. 음, 폭이 넓어져.
음,
인간으로서의 그 두께가 두꺼워진다.
많이 할수록 좋단가요, 그러면?
음, 그렇다고 무조건 할 수는 없지만, 음, 그래도 그 만남이 어, 있었으니까 나는 이렇게 지금 느낄 수 있다든가, 그 시기는 그래도 나는 행복했으니까 굉장히 아, 고맙다. 지금 기다리고 있는 나의 동반자를 만나기 위한 에, 스타트 오늘 하는 그런 칵테일을 내가 만들어주고 싶어.
어,
근데 오늘 베이스는 보드카지만 조금 향이, 그 사과 향이 아마 돌아가고 있을 거예요.
네. 음,
이건 뭔지 알아요?
어, 그냥,
자몽. 예, 예. 그 과일 쪽이에요. 그 오렌지, 오렌지 향 나는.
어,
그러니까 헤어진 여자를 잊으라고는 안 해요, 나는.
음,
고마워요. 고마워요. 당신 덕분에 또 좋은 여자 만나게 될 거예요. 마시면 그런 마음이 생길 거예요.
네, 한번 아직은, 음,
예. 그러니까 이게 이 한 잔이 계기가 되는 거예요.
띵.
새로운 출발을 위해, 위하여, 위하여.
위하여, 위하여.
아니 이게 뭐지?
어때요? 어떻게 새, 새로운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? 어때요?
맛있는데요? 계속 먹게. <laughs> 아, 다 먹을 때쯤이면 아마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야, 이게, 이게, 이게 좀. 아, 그래요, 그래. 다 마십시다.
음.
어, 그래. 사람이라는 게 만났으면 헤어짐도 있는 거고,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. 아, 그래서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나타날 것이고, 그게 언제 나올지는 몰라. 오히려 편하게 하면 다가와요. 예, 그렇습니다. 나도 지금 깨달았어요. <laughs> 말을 하면서.